이제 전에 8살 된 남자아이가 온 적이 있어요. 근데 이 아이가 저희 한의원 오기 이제 한 몇 달 전에 엄마가 유방암으로 돌아가셨어요. 너무 안타깝죠? 근데 이제 아이가 <clears throat> 상처를 받을까 봐 엄마가 그냥 멀리 여행 갔다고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해놨는데 아이들이 그건 느낌으로 다 알죠. 예. 그래가지고 얘가 굉장히 영리하고 착한 아이였는데 어느 날부터 이제 동생을 자꾸 못 살게 구는 거예요. 가서 막 때리기도 하고 뭐 뺏고 이제 그러다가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 밥을 안 먹기 시작을 했어요. 그래갖고 한 2주 정도를 거의 안 먹고 왔어요. 그러니까 보다 못해서 이제 할머니가 데리고 오셨는데 그거를 병원에서는 그 이제 저 ADHD라고 하면서 약을 주고 막 이제 치료를 하고 있는데 전혀 좋아지지가 않죠. 근데 이 아이를 보니까 화가 스트레스가 굉장히 많이 쌓여 있어요. 그럼 뭔가 그걸 표출해 주도록 이렇게 뚫어줘야 돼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그 아이한테 화를 내려주고 음을 길러주는. 그러니까 이게 바로 이제 화가 너무 성해 있으니까 요거는 약간 이제 좀 낮춰주고 음을 키워줘서 이렇게 이제 안정되도록 그렇게 약을 해줬어요. 그랬더니 이 아이가 서서히 이제 밥을 먹기 시작하면서 다시 이제 성격이 밝아졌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는 그걸 병으로 보면 안 돼요. 또 한 아이는 이제 9살짜리 아이였는데 대개 보면요, 아이들한테 어떤 문제가 있는 거는 어른 문제예요, 사실은. 예. 근데 애들이 애꿎게 애들이 이제 그걸 받는 거죠. 그리고 어떤 어른들은 애들이 무슨 스트레스가 있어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애들 다 스트레스 있어요, 나름대로. 예. 그래서 그 아이는 또 이제 부모가 이혼을 해서 할머니가 키우는 아이였는데 걔도 아주 영리하고 호기심이 많은 아이예요. 대개 요렇게 주의가 산만한 아이들은 호기심이 많은 애들이에요. 따지고 보면 영리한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걔도 이제 할머니가 아무리 잘해줘도 엄마 손에 키우는 것만 하겠어요? 그러니까 얘가 이제 학교 가서도 막 친구들 못 살게 굴고 그랬었거든요. 그래서 병원에 다니면서 이제 치료도 하고 이렇게 하다가 할머니 따라서 오면서 이렇게 치료를 했는데 이 아이는 땀을 굉장히 많이 흘려요, 잘 때. 그래서 땀을 안 나가도록 이렇게 이제 치료를 해주고 그랬더니 뭐가 좋아졌느냐? 이 아이가 비염이 굉장히 심했었어요. 그런데 비염도 좋아졌죠. 또 이제 밥을 잘 먹으니까 키도 크게 됐죠. 그러니까 아이들은요, 근본적인 걸 하나 이렇게 딱 건드려주면 거기에 연결돼 있는 것들이 다 좋아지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제 아주 그 다음에는 이제 모범생이 됐어요, 그 아이가. 그러니까 그건 무슨 얘기냐면 요렇게 균형을 잡아주도록 해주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 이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